보나야. 보나야, 안녕?
아빠.
안녕?
아빠.
아빠가 아니야.
누구예요? 산타 할아버지다 보나.
산타 할아버지야.
보나야, 여기 우리 여기 양말에서 봤지? 산타 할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오셨어.
보나야. 안녕. 보나야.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없어요.
어? 아빠 화장실 갔는데?
아빠 산타 할아버지가 데리고 갔어요.
응?
어?
아빠 코자?
우도, 우도, 우도.
없다.
아빠 없어. 아빠는 산타 할아버지가 데리고 갔어. 이제 보난 산타 할아버지한테 와, 빨리. 산타 할아버지랑 살 거야, 알겠어? 호호. 산타 할아버지 안아봐. 새아빠야, 새아빠. 새아빠 안아봐. 산타 할아버지 뻐야 해줘야지, 뻐야.
근데 아빠 어딨어, 아빠?
아빠.
응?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디 갔어?
아빠.
어? 나는 산타 할아버지인데?
아버지.
아버지.
산타 할아버지 좋아?
좋아.
그럼 아빠는 이제 없어도 돼? 아빠는 이제 없을 거야. 괜찮아 그래도?
그래도 좋아?
어?
좋아.
그냥 마냥 좋네.
보나야, 아빠는 이제 없어. 그래도 좋아?
좋아.
아빠가 없다니까? 보나야.
어디, 어디.
보나야. 보나야. 네가 지금 몰래카메라 하는 거야? 영 몰래카메라야? 응, 아빠 어디 있어?
우도.
없다.
어.
아빠랑 살래? 산타 할아버지랑 살래?
아빠.
아빠랑 살 거지? 근데 왜 산타 할아버지한테 왜 아까 자꾸 산타 할아버지랑 산다 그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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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다 얘기하는 거야.